자, 오락실게임 이번에는 하이퍼올림픽 트랙엔필드 버전. 수영부터 하는 버전이 있고 그 다음에 달리기 하는 버전, 달리기부터 하는 버전인데 이번에는 백 미터 달리기부터 하는 트랙엔필드 버전. 자, 원코인으로 가는 데까지 시작해 보겠습니다. 플레이. 자, 이름부터 역시나 케이오알로 하겠습니다. K O R. 이것도 맨날 버튼은 세 가지입니다. 두 개는 스피드, 한 개는 뭐 점프나 창 던지기나. 첫 번째 종목 백 미터 단거리 달리, 달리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피드 버튼 두 개만 갈면 됩니다. 한 개, 아, 어, 아유, 손 아파라. 이게 버튼을 빨리 눌러도 되고 갈아도 되는데 빨리 눌러가지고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쓰는 조이스틱이 다운전자 사천오백 디인데 오래됐습니다. 갈아도 지금 스피드가 잘 안 나오는데, 자, 이번엔 멀리뛰기. 뭐, 역시나 버튼 두 개를 시계 갈다가 앵글을, 아이고, 파울인 것 같은데 선 넘었죠. 아, 아깝다. 각도랑 거리는 정말 좋았는데. 자, 이번에 다시 스피드 버튼 두 개를 갈다가, 아이고, 너무 일찍 뛰네. 아, 멀리 갔는데. 자, 이번엔 구 미터, 구 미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구 미터. 아이고, 스피드가 안 나네. 이제 힘들어라. 요즘도 그 학교 앞에 뽑기 그 있던데, 그 오백 원짜리 두 개 넣어가 천 원 아니면 이천 원 넣어가지고 동그란 통에 그 인형 같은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. 쪼매난 인형 나오는 거. 그거 하나 뽑아가지고 손톱에 끼고 해야겠습니다. 그 플라스틱 통. 자, 이번엔 창 던지기. 아우, 아따, 스피드가 이제 안 나옵니다. 제가 이거 하기 전에, 녹화하기 전에 한번 해봤거든요. 그때 너무 열심히 했는지. 자, 이번에는 보너스 받기, 보너스 받기. 세 번째 버튼 쭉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럼 하늘을 찔러서 보너스. 자, 이번에는 기록 도전 해보겠습니다. 기록 도전. 손 안 풀고 갑니다. 천삼백까지 나와야 되는데, 아, 천삼백 나왔습니다. 간다. 쭉, 쭉. 우와, 구십 미터 넘어서 금메달. 와. 아, 근데 손이 너무 아픕니다.
자, 이번에는 허들. 베이징 올림픽 때 중국의 류시앙 선수 맞습니까? 와, 그때 놀랐습니다. 그 금메달 따고. 자, 스피드 버튼 두 개 누르다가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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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때가 그 류시앙 선수가 베이징인가 하여튼 어디서 금메달 따고 그 다음 대회에서는 실격을 했는가, 그렇죠. 그때도 기대 많이 했었는데. 자, 이번에는 투푸한, 투푸한. 자, 요거는 뭐 가는 거는 필요 없고 타이밍이 중요한 거. 세 번째 버튼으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아, 좀 늦었습니다. 아이고, 사람 맞을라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아이고, 이러면 또 이쪽으로. 아이고, 넘기긴 넘겼네. 이게 어떤 친구는, 저는 일곱 바퀴를 사야 되는데 어떤 친구는 여기 파란색 있잖아요. 요거를 손톱으로 잡고 있다가 마지막 한 칸 요 줄 있는데 여기 딱 맞춰가 던지더라고요. 저 요번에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아! 한 칸 맞추면 넘어가는데, 와, 근데 거리는 엄청나게 나가네. 자, 요번에는 높이뛰기. 하, 요새 우리나라의 우상혁 선수 억수로 잘하고 있는 거죠. 자, 이 미터 삼십오를 넘어야 되네요. 딱, 하나, 둘, 오! 지금 이 미터 십오고 아직 통과도 못했는데 이 미터 삼십오 몇 번 더 넘어가야 돼. 이거는 스피드 필요 없습니다. 처음에 스피드 한 번만 눌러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버튼으로 점프해서 한 번 더 쭉. 처음에 세 번째 버튼 너무 누르고 있으면 옆으로 뛰거든요. 처음에는 높이 뛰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 번 더 눌러서 눕혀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쭉 눌러서 옆으로 가게 딱 뛰서, 그래서 한 번 더 누르고 눕히고 세 번째 버튼 쭉 옆으로 가게. 자, 다시 한 번 더 해야 성공입니다. 이 미터 삼십오 도전. 뛰서 눕히고 쭉. 눕을 때도 누르고 있으면 옆으로 가는데 멀리 뛰을 때는 두 번째 눕을 때 좀 오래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. 이번에 제가 좀 멀리서 뛰어 해볼게요. 멀리서 뛰다. 그럼 두 번째 좀 가야 됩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유, 지금 높이가 높아져 가지고 다시 한 번 더. 딱 끊고 끊고. 아! 아.
요게, 요게 했던 세 번째 버튼을 좀 컨트롤을 잘 해야 됩니다. 딱 뛰다, 어, 멀다. 그럼 쭉 갔다가 폈다. 자, 요렇게. 요번에 제가 세 번째 버튼 안 눌렀거든요. 첫 번째에서 멀리 뛰으니까 두 번째 버튼으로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세 번째는 그냥 유지해서 끝내는. 자, 이 미터 삼십칠. 그리고 두 번째 버튼 좀 가고. 아이고. 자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았는데, 자, 그러면 하이퍼올림픽 트랙엔필드 버전도 이렇게 한 바퀴만 돌고 마치겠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.